제도로서 지배하는 나라 나라가 바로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나라, 경제가 무너지는 나라가 될 겁니다. 정치를 배가이하는 사람이 문제인 거지. 정치 자체에는 죄가 없습니다. 범죄자들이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제가 바라는 건 그겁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겁니다. 투표장에 들어가시면 다른 것볼거 볼, 볼거 없습니다. 그냥 국민이라고 적힌. 국민만 보고 찌르시면 세상이 바뀌고 범죄자들이 굴러갈 겁니다. 국회가 그들에게 자각되는 순간에 행정권력만으로도 이렇게 이 나라를 퇴행시켰는데 입법까지 좌우할 수 있다면 법률과 시스템 제도까지 마음대로 뜯어고칠 수 있다면 얼마나 심각한 이 나라 붕괴가 도래할지 상상이 되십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우리가 교만한 생각을 마음에 품는 순간에 국민들께서는 우리를 경계하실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낮은 자세로 겸허하게 절박하게 국민들께 호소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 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